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바로 다른 복음을 전하면, 다른 복음을 전하면, 우리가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읽었는데 이 내용이 좀 과격하죠. 어, 처음부터 다른 복음을 전하면은 저주를 받는다, 이렇게 아주 강력한 표현을 어, 이렇게 다윗 어, 바울 사도께서 말씀하십니다. 제가 어제까지 시편을 읽다 보니까 계속 다윗 입에 맴도는데 어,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는 시, 신약의 갈라디아서를 함께 나눕니다. 어, 참 시편도 중요하고 갈라디아서 너무 중요합니다. 왜 이 바울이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초반부터, 편지 초반부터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를 했을까요? 그것은 이 갈라디아서의 배경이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하면은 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일 차 전도 여행 때, 즉 사십육 년에서 사십팔 년 에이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 에이디 사십여 년 정도 이제 이렇게 공생애 사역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것을 기억할 때 어, 저희들은 한 예수님이 이제 부활 승천하신 지 십 년도 안 된 상황에 복음이 이렇게 막 놀랍게 전파가 되는 거죠. 왜 그런가 하면은 복음의 능력이 있을 때, 그 복음의 본질을 붙잡을 때 우리는 능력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 차 전도 여행 때 이제 어, 사도 바울께서 어, 말씀드렸죠. 아까 지도를 보시면은 터키 지역 그곳까지 가가지고 이제 교회를 세웠어요. 즉 갈라디아의 여러 교회들을 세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 십 년도 안 돼서, 이게 이제 복음의 능력이죠. 그런데 그렇게 복음을 증거했는데 여기 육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금방 얼마 안 돼가지고 다른 복음, 즉 유대인의 교사들이 이제 팔레스타인으로부터 가난, 가난 지경으로부터 와가지고 바울이 전한 그 은혜의 복음 대신에 율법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율법 지킴으로 율법주의를 자꾸 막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아, 이게 복음의 본질이 지금 변화되는구나, 퇴색되는구나. 그럼 복음이 변질이 되면 어떻게 되죠? 약화되죠. 그러면 선교도 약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것을 보고 이제 불과 한 사십팔 년부터 오십삼 년까지는 십 년도 안 된 지점이죠. 그러니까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사이에 이런 율법주의가 갈라디아 개척교회에 막 와가지고 막 전파되니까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려 가니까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머무르면서 이 갈라디아서를 썼다는 겁니다.
이걸 기억할 때 바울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겠습니까? 정말 복음의 감격 속에 능력 속에 이 갈라디아 성도님들이 막 살아야 될 텐데 이제 개척한 지 한 오 년 정도 됐을 때 막 팔레스타인에서 온 율법주의자들이 막 다른 복음을 막 이렇게 전하고 변질된 복음을 막 전하니까 바울, 바울 입장에서 어떡할까요? 이거는 강하게 다시 한 번 더 복음의 본질을 가르쳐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강력한 저주를 받는다. 이런 어, 모습을 썼다는 겁니다. 자, 다른 복음이란 표현이 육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죠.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그리고 칠 절에도 보면 다른 복음은 없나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헬라어로 그리스 말이죠. 이 신약은 헬라어로 쓰였으니까 이 그리스 말이 육 절의 다른이라는 말과 칠 절의 다른 말이 다른 표현입니다. 그래서 육 절은 헬라어로 헤테론이라는 말인데 이 헤테론이라는 말은 둘 중에 하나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솔로몬이 솔로몬이 왕이 됐을 때 어, 두 여자가 왔자. 와서 이제 한, 한 아기를 놓고 이 애가 내 애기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둘 중에 하나잖아요. 한 여자가 진짜 엄마거나 다른 여자가 뭐 진짜 엄마가 둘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이제 A라는 여자가 진짜면 B라는 여자는 뭐죠? 가짜인 거죠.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뭐, 뭘 의미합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헤테로는 복음의 절대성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A가 틀리다면은 B는 반드시 맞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A가 맞다면은 B는 반드시 틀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거는 절대적인 것을 얘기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둘 중에 하나겠죠. 뭐 영원히 살거나 아니면 그냥 먼지처럼 흙으로 돌아와서 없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런데 이 절대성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죽지 않고 산다면은 우리는 이제 먼지로 돌아간다, 흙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완전히 이 속아 넘어가는 거죠. 아, 죽고 난, 난, 난 뒤에 알겠지 뭐, 우리는 사는 동안에 열심히 살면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진짜 우리 무책임한 일이고 그는 우리의 영혼의 살, 영원한 삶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라는 겁니다. 죽음 이후의 삶은 절대적인 겁니다. 영생의 길이든 없든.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잘 모르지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천국과 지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천국 있으면은 지옥도 반드시 있는 것이죠. 다른 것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이런 그 절대적인 영역에 대해서는 우리들은 이, 이 헤테론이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이거는 그 우리가 어 우리가 믿는 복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자, 이 절대적인 이 헤테론이라는 원리를 여러분의 삶에 좀 잘 적용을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다른 자녀들하고 비교할 수 있겠어요? 물론 다 주님의 다 자녀지만 내 자녀를 다른 어떤 사람하고 비교 못하죠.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절대적으로 생각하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배우자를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하겠어요? 그건 절대적인 거잖아요. 그런, 그러므로 부부관계는 절대적인 것이고 가정은 절대적인 것이고 사랑은 절대적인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헤테론의 의미를 이해할 때 우리의 삶에 아 이거는 비교가 할 대상이 아니다. 이것만이 내가 붙잡는 것이다. 가정을 그렇게 생각할 때, 배우자를 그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신앙생활을 아주 강력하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칠 절에 다른 복음은 없나니 이때는 알론이라는 헬라어가 사용됐습니다. 이 알론이라는 말은 뭐죠? 이거는 여러 개 중에 하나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세상에 종교는 여러 개가 있잖아요. 뭐 불교도 있고 회교도 있고 뭐 이슬람도 있고. 그런데 그런 여러 개 중에 기독교는 뭐죠? 유일한 것이잖아요. 유일한 것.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믿고 이건 유일한 것이죠. 그래서 이 유일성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우리들은 아, 이 세상에 길이 여러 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밖에 없다. 뭐 둘 다 절대적이라는 말과 유일한 말은 동일한 말이에요. 그렇지만 둘 중에 하나를 비교할 때 절대성이라 그러고 여러 개 중에 하나를 얘기할 때 유일성이라는 것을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진리를 얘기할 때 절대적인 진리의 절대성, 예를 들어서 천국의 절대성, 그 다음에 내 가정의 절대성, 내 사랑하는 배우자의 절대성, 이 부분처럼 생각하듯이 하나님을 믿는 것은 절대적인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이 여러 길이 아니라 길은 여러 개 보이지만 구원의 길은 하나밖에 없다. 그런 의미로 우리는 아무리 세상에 복잡한 일이 많아도 유일한 그 길을 갖고 따라야 된다. 이런 의미로 이 사도 바울이 이 절대적인 복음과 유일한 복음을 전했는데 다른 것을 얘기를 하니까 사도 바울이 소위 말해서 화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다, 바른 복음대로 살아가는가. 이 바른 복음 살아가면 이제 절대적이고 유일하니까 여러분 기쁘잖아요. 기쁘고 담대하죠. 그러니까 그 절대성의 대상이 되는 하나님을 향해서 기쁘게. 그래서 십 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종, 하나님만을 기쁘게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만을 기쁘게 하니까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가 막 주눅들지도 않고 뭐 왜곡하지도 않고 타협하지도 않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기쁘게 하는 것이죠. 자, 이게 이제 이 배경이라면은, 그러면은 사도 바울이 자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원래 편지라면 서두를 인사를 쓰는데 본론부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급하니까. 왜냐하면 갈라디아 교인들이 막 지금 변질되어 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바른 복음을 얘기합니다. 바른 복음을 얘기하는데 일 절에 보시면은 사람들에게서 난 것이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다. 사람이 만든 것도 아니고 사람이 얘기해서 내가 듣는 것도 아니다. 즉 이게 뭐죠? 사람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은 그게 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죄인인 인간이 얘기하는 그것이 뭐 소크라테스든 아니면은 뭐 마르, 마르칼 막스든 어떤 뭐 철학자든 어떤 독재자든 어떤 정치가든 전부 다 죄인이잖아요. 그래서 바른 복음이라는 것은 사람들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뭐죠? 사람들에게 난 것은 전부 다 한계가 있는 죄, 죄, 죄로 인한 그 길이 그냥 죽음으로 가는. 그래서 바른 복음은 첫째는요, 사람들에게서 난 것, 나 자신을 포함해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묵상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듣지 마시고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내가 말하는 모든 것은 다 죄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노력을 인정받으면 실은 그것도 죄예요. 왜 그렇죠? 교만에 빠지기 때문에. 내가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큼 묵상을 진지하게 하셔야 됩니다. 바른 복음은 내가 죄인이다라는 걸 인정. 그러면 뭐죠? 여기 일 절에 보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이렇게 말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을 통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죽어야 되는, 우리 위해서 대신 죄값을 치러 주셔야 되는, 이거를 리뎀션, 즉 몸값, ransom이라고 그러죠. Ransom. E를 빠뜨려야 되는데 R A N S O M입니다. M. 예. 그래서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죽는다고 헌혈한다고 그는 그냥 그냥 육체적인 피밖에 안 되죠. 예수님의 보혈은 내 몸이 아니라 내 전생에 내 영, 나에게 영생을 주는 값을 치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죠. 그 다음에 여기 일 절에 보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랬죠. 즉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로까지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부활하니까 어떻게 되죠? 새 생명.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내 삶에 이 랜섬, 몸값을 치러줬으니까 이제 내가 그냥 이 땅에서만 막 의인으로 사는 게 아니라 영원히 사는 거죠. 시간적으로 영원히. 그리고 죽음을 뛰어넘는 부활의 몸으로 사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생으로 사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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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생이란 뭐죠? 하나님과 교제하는 건 그 이 찬양을 만드신 분이 김재호 선교사님인데 이제 구월 둘째 주일에 오셔서 저희 교회 스몰 미니 수련회를 인도해 주십니다. 새 생명은 바로 영생은 뭐죠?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를 누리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이 새벽에 영원한 교제를 누리는 현재적인 삶을 살듯이. 자, 바른 복음이란 죄를 철저하게 인정하는 겁니다. 대속을 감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을 하게 되는 죽음을 뛰어넘는 영원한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생의 삶을 사는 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그리고 성령에 의해서 이걸 깨닫게 지금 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 역사. 이걸 하나님만이 하시는 거죠. 이걸 하니까 이거를 사도 바울이 사 절과 오 절에 또 한 번 얘기를 해요. 바로 이 똑같은 내가 죄인인데 악한 세대에서 그리고 우리를 대속하기 위하여 그 다음에 자기 몸을 주심으로 은혜죠. 그래서 우리가 세세토록 사니까 생명으로 살죠. 그러니까 이것을 행하신 하나님을 향해서 뭐하죠? 영광을 돌리는 거죠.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예배자로 사는 겁니다. 이 짧은 이 몇 구절에 사도 바울은 복음의 교리를 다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첫 절부터 바로 이 복음의 정곡을 찌른 이유가 뭐죠? 급하니까. 영혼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오늘 깨달아야 될 것은 뭐죠? 나는 혹시 이 율법주의에 빠져가지고 헤매고 있지 않는가? 반대로 내가 복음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살고 있는가? 바르게 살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뭐죠? 우리에게 자유를 준다는 거죠. 그 복음을 바르게 알고 살고 있다는 의미는 진리를 주는 자유. 자유는 첫 번째가 freedom from의 자유죠. Freedom from anxiety, anger.
그래서 모든 걱정과 얽매임으로부터 자유하는가. 죽음까지 이기게 해주시는데, 두 번째는 뭐죠? Freedom for 모든 섬김 사역. 그래서 내가 사람 영혼을 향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내가 셀장도 하고, 내가 다시 이제 구월부터 새 학기에 내가 이제 헌신도 하고, 지금 교회학교 교사를 모집하고 있는데 내가 교회학교 교사로도 헌신하고, 이렇게 꼭 한다고 매주일 헌신하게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배도 드려야 되고 또 말씀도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좀 숫자가 많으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사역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하려고. 그래서 모든 섬김 사역을 위해서 내가 자유로, 자유하는가. 자, 이럴 때 한번 우리 묵상을 하십시다. 오늘 하루 종일. 자, 이렇게 하면은 복음적으로 살면은 사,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사도된 바울은 일 절에 그 다음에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 사람들을 향해서 이제는 막 바울 입에서 나오는 게 은혜가 나오고 평강이 나오고 나는 사도다 이렇게 되죠. 사람들이 바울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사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우리들을 볼 때는 어떻게 볼까요? 바울은 찌르면은 은혜가 나오고 막 때리면은 나는 자유하다 이게 나오고 막 그냥 바울을 향해서 사람들이 막 핍박을 주면은 나는 당신들을 사랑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왜? 그 안에 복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바울처럼 사람들이 나를 볼 때 또 내가 아, 저 사람 몸도 아픈데 저 사람 삶도 지금 어려운데 그런데 막 기쁘고 막 자유롭게 살고 있다. 그런 거죠. 사람들은 나를 보면서 복음을 보는 거죠. 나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갈라디아서 오늘 보면서 정말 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제대로 우리가 묵상한다면 참 자유 가운데 그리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때문에 내 가족이 나를 보면서 아, 우리 아빠는 우리 엄마는 진짜 복음적인 삶을 산다. 복음을 보는 아빠 엄마를 통해서 그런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주의 보혈만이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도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 자녀들을 학교로 보내시도록 제가 어 조금 일찍 앞으로는 이십 분 만에 끝내려고 하는데 축도하고 이제 어 여러분 자녀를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를 주신 복음의 유일한 사랑과 성령님의 깨닫게 하시는 능력과 교제하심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로 소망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 가정과 자녀들과 청년들과 미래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